바로 받고 바로 인터뷰 하시는 거잖아요.
예, 예.
예, 어떠세요? 지금 솔직한 느낌을 얘기해 보세요.
올 때보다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근데 허리가 아파요, 안 아파요, 지금?
지금 현재는 안 아파요.
음, 올 때보다는 많이 좋아졌다, 아주 조금 좋아졌다는 얘기인가요?
아니, 좀 많이 좋아졌어요.
예, 다리의 힘은 어떤 것 같아요? 음, 아까 왼쪽 다리인가 힘이 없다고 했잖아요.
괜찮아요, 지금. 예, 예.
왼쪽 다리가 지금 어때요? 들어보세요.
아니, 그- 괜찮아요.
예. 그리고 아까 신발을 실험을 해드렸었는데 신발 저걸 신어보니까 느낌이 어땠어요?
예, 예.
요거 신는 거하고 저거 신는 거하고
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.
조금만 있어요?
제 느낌, 내, 제 느낌으로는,
예, 예. 예, 어쨌든 그게 뭐 별 어떤 효험이 있는 게 아니라 신경을 막지 않는 거예요. 제일 큰 거는.
예,
그리고 아까 양말도 느껴보셨죠?
예, 예.
예, 그동안에 불편하셨었는데 지금 허리가 좋아지니까 살맛 나요, 안 나요?
좋습니다.
예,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잘 지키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예, 예,
모든 병은 뭐라고 했죠? 생활습관병이라고.
예,
예, 그래서 잘 지키시고 물을 드셨는데 물 대신 차를 드셨다고 했잖아요.
예, 예.
모든 차는 먹는 거에 일, 일 점 오 배가 더 소변으로 나가요.
예.
그래서 물이 항상 더 부족해지는 거예요. 차 종류 말고 물로만 드셔야 돼요.
그렇지 않아도 물을 좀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보리차나 아까 그 아까 녹차 드셨다고 했었나? 네, 그런 모든 것들은 차라고 써 있는 것들은 빠져나가는 게 더 많아요.
아, 예,
그러니까 물을 보충하지 않으면 몸이 저 기름친 것처럼 되지 않아요. 한번 걸어보시겠어요?
예.
예, 어때요? 지금 걸을 때, 걸을 때 어때요? 느낌이?
지금이 아까보다 올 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.
예, 그리고 다리가 가벼워요, 안 가벼워요?
예, 좀
어, 머리는 어때요? 머리가
머리는 맑아졌죠?
맑아졌어요?
예.
뭐 당연한 것처럼 말씀. 다른 데서 맑아진 적 있었어요?
아니, 그게 그건 없는데 이제 지- 지압을 받고 이러니까 아주 맑아졌긴 맑아졌어요.
그러니까 <laughs> 예, 예, 예. <laughs> 지압을 받는다고 무조건 다 맑아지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예.
예.
딴 데서 한번 받아보셨어요?
아니 뭐 한의원 가고 시술 받고
예, 한의원 시술 받아도 머리 맑아지던가요? 어쨌든 어떤 걸 받아봐서.
그때 뿐이더라고요.
예, 그러니까. 왜 그 양말 벗으세요?
예?
왜 양말 벗어요?
아니 가야죠.
예, 가는데 그, 야- 그 신발 양말을 신고 가셔야 돼요.
어.
예, 예. 예, 그 예전에 그 신발을 신으시면 이건 신경을 여는 기법이잖아요. 그, 그걸 신으시면 안 돼요. 다시 모든 어, 그렇게 앉으시면 안 되고 허리 들어가게. 예, 예, 예. 왜 그 신발을 신으셨어요?
아, 갈 때 신고 가야죠.
요거를 신고 가셔야 된다니까? 그거를 신고 가지 않으면 지금 다 열려놓은 신경이 다시 막혀기 시작을 해요. 그 신는 순간부터.
예. <laughs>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세요?
아니, 이제 그것은 관여를 아니, 저거 하면 안 되시고, 이제, 예, 내가 이제 그것은 이제 상황 봐서 이제, 뭐야, 지금 상황에서 이제 집에 가서,
아, 제가 관여하면 안 된다고요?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여기서 대놓고 지금, 지금 몇 시야? 지금 몇 시? 열한 시 십 분이죠. 이렇게 말 지키지 않는 모두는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분명히 신경을 여는 요법이라고 했잖아요. 신경은 혈액을 지배해요. 지금은 이해 안 되실지 모르더라도 여기 와서 나서신 모두는 다 그 신발을, 그 신발을 팔기 위함이 아니에요. 제가. 잘 이해 안 되시죠?
왜 안 되죠, 이해는.
그 아까 힘 테스트를 느껴보지 않으셨어요?
아, 조금은 느꼈는데,
예, 예. 이해는 안 되세요? 그 왜 그렇게 되는지 신경을 막으면 안 된다니까. 발끝, 손끝에 제일 신경이 많아요.
그렇지, 이제, 그것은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죠.
어, 개인적인, 어, 어, 개인적인 어떤 자기의 권리라는 얘기입니까?
아무래도 그러겠죠.
음, 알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요.